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루닛이 현재 23% 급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루닛이 드디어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을 알렸다. 이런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도 사실은 저는 정말 루닛 싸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도 싸고 조금 더 올라가도 쌉니다. 자, 저는 이 자리에서 텐배거가 나올 것이라고 예측을 했고요. 자, 40만원까지는 가야 돼요. 왜 가야 되냐? 자, 그만큼 최고의 기업이고 최고의 계약들이 앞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자, 오늘 24% 갔다고? 괜찮아요. 자, 이걸 다 뚫고 올라갈 때까지 사실은 이거는 제가 인생을 바꿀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왜 인생을 바꿀까? 이런 자리에서 사야지. 정말 이렇게 올라갔을 때 예를 들어 하루에 10%가 오르면 내 계좌는 50%가 오르는, 자, 예를 들어 위에서 더 위로 갔을 때 하루에 5%가 오르는데 내 계좌는 50%가 오르고 100%가 오르는 이런 시간까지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끌고 가야 인생이 바뀌는 거지. 오른다고 저 위에서 사면 안 돼요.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알테오젠도 여러분들이 지금 사가지고 위아래로 있는 사람들은 불안할 뿐이야. 자, 그런데 위아래에서 가져오신 분들은 하루에 5만원이 오르면 하루에 계좌가 100%가 올라버려요. 지금 40만원에서 5만원 올라봐야 얼마입니까? 9분의 1이면 20%도 안 돼요. 그러니까 18% 이렇게 오르면 밑에서 산 사람들은 막 100%씩 오르는 이런 말도 안 되는 계좌가 나오기 때문에 1000%, 2000% 수익이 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두식이가 말씀을 드렸죠. 루닛이 뭐다? 제2의 알테오젠이 될 것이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자, 루닛이 만일, 자, 두 달 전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매집이 시작되니까 제가 이런 영상을 찍어드렸죠. 이것이 텐배거를 가지 않으면 내가 한국 주식시장을 떠나겠습니다. 자, 그 정도로 루닛은 안 가면 안 되는 종목이에요. 자, 1차 목표가를 8만원 제시해드렸죠. 자, 지금 4만원인데 지금 봐봐. 결국은 벌써 6만원 오잖아요. 한 방이야, 한 방. 좋은 종목은 이 한 타이밍에 가지 매일마다 가는 거 보여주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주식을 갖고 계신 분들은 꾸준하게 엉덩이 무겁게 가져갈 수 있는 능력치를 키워야 됩니다. 정말 한 번에 탁탁 가버려. 자, 이것도 보세요. 알테오젠이나 이것도, 자, 정말 사실은 이런 어떤 한 순간마다 탕탕 가버려가지고 여기 35만원부터 딱 이틀이야. 45만원까지 가는데 나머지는 다 그냥 장난하는 봉이에요. 자, 펩트론도 그러지 않았나? 펩트론도요, 주봉으로 탁 보세요. 이런 시세를 낼 때, 정말 이럴 때까지 엉덩이를 무겁게 가져가셔야 돼. 자, 루닛은 이제 시작했습니다. 그걸 분명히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루닛을 제가 말씀드리기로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 당장 사라. 42,000원에 벌써 6만원이라니까 이런 시간이 늘 온다고요. 자, 제2의 알테오젠이라고 예언을 했고요. 정말 10배 오를 수밖에 없는 이 영상을 찍어드렸으니까, 자, 두식이 주식에 아직도 안 오신 분들은 빨리 이 루닛을 자, 이 루닛을 여러분들 빨리 사시고 구독을 누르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야겠죠. 자, 이 루닛이 오늘 어떤 소식이 있어서 떴을까? 어제 사실은 저녁부터 나왔어요. 어제 5시 26분에 딱 이게 나왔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올려드렸죠. 루닛이 바로 아스트라제네카와 폐암약 진단시장에 진출했다. 자, 아스트라제네카. 이거를 보면 여러분들 머리가 콱 돌아야 돼. 왜 이걸 올려드렸을까? 아스트라제네카면 엄청난 대기업 아닙니까? 자, 알테오젠은 머크, 다이치 산쿄. 자, 최근에 유한양행은 존슨앤존슨. 자, 그리고 바이오다인은 로슈. 자, 이제 또 하나 나왔어. 루닛은 아스트라제네카. 자, 이거 보고 딱 여러분들이 이야, 이거 엄청난 거 하나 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 그러니까 이 소식을 딱 보니까 어떤 소식이 나왔을까? 나와야지. 자, 세계 1위의 폐암약인 타그리소와 AI 진단을 시작한다는 거예요. 자, 인공지능 기업 루닛이 아스트라제네카의 세계 1위 폐암약 타그리소 약효가 나타날 환자군을 걸러내는 AI 진단회사로 선정이 돼버렸다. 자, 톱10 대형 제약사 본사와의 동반 진단에 물꼬를 튼 최초 사례다. 톱10!
톱10! 자, 톱10 안에 어떤 종목이 있어요? 톱10. 왜 최초 사례라고? 동반진단. 자, 지금 글로벌 지금 톱10 기업들이 몇 개 있어. 일라이릴리, 머크, 뭐 이런 기업들. 실제로 일라이릴리랑 그러니까 펩트론이랑 하니까 지금 아주 펩트론의 주가가 좋잖아요. 머크 있고. 자, 또 뭐 있습니까? 자, 일단은 그 정도로 지금 엄청난 계약이 사실은 나왔어요. 자, 어떤 계약이냐면 항암제 분야인 AZ와 이 아스트라제네카와 이런 계약을 맺었다는 것은 이 AI 기술이 루닛이 최전선에 있음을 입증한다. 이러고 있어요. 자, 그 계약이 나왔다는 거죠. 자, 그럼 볼게요. 지금 이게 나왔는데 제가 또 올려드렸던 건 요거 이제 정보를 아침 8시 47분에 올려드렸죠. 관련된 내용을 올려드렸어요. 어떤 것들을 했는가. 자, 그 다음에 쭉 이제 보니까 9시 5분에 바로 텐배거 시그니처 추천이 나갔죠. 여러분들. 추천 나갔잖아. 9시 5분에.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바로 루닛을 샀으면 여기서 샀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오늘이라도 55,000원 아래에서 잡았으면 6만원까지 먹어도 10% 수익은 났겠다. 그렇죠. 그렇지만 오늘 사신 분들이나 원래 갖고 계신 분들이나 계속 가져가셔야 돼. 알았죠, 여러분들? 어쩔 수가 없어. 자, 제가 지금 이것도 그렇지만 루닛이 딱 이제 하니까 이제 우리 아침부터 막 수익 인증이 올라왔어, 루닛이. 자, 여러분 루닛 봐봐. 엄청난 상승을 보였고요. 자, 기가 막히게 여기서 추천을 드렸죠. 자, 루닛, 아스트라제네카 역사의 시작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말씀을 드렸다고. 자, 그러면서도 또 하나 올려드렸죠. 자, 이것을 딱 클릭하면 이게 언제죠? 11월 11일 날. 자, 11월 11일 여기 있잖아. 자, 그러니까 일주일 전부터 이런 소식들이 막 물밀듯이 오고 있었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여기 뭐가 있습니까? 머크와 계약 논의 하나, 연구 성과가 나와서 머크와 계약을 논의할까? 이런 소식이 떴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린 거죠. 자, 이때 봐봐. 머크와 계약 논의하나? 자, 루닛은 AI로 이 약물의 반응성을 측정해서 수치화를 해서 키트루다의 효율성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기술을 확보했다 이래요. 자, 보면 머크의 키트루다가 있어. 그럼 여기에다가 저 병뚜껑이라고 그랬죠. 저 알테오젠은 주사제, 이거를 SC 주사제를 해. 근데 이 키트루다는 다양한 적응증들을 가지고 있어요. 적응증이 막 40개 이래요. 그러면 이거를 AI로 수치화해가지고 돕는다면 이 적응증을 늘리는 기업이 루닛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 루닛 여러분들 어떻게 보셔야겠어? 세계 최대 기업들이 이 루닛을 주목한다 이겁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도 이런 소식을 올려드리면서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자, 봐봐. 여러분들 여기에 머크까지 더해진다면 루닛이 왜 제2의 알테오젠이라 말할 수 있었을까요? 이런 소식을 딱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다고. 자, 여기 여러분들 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 공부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으로 이런 정보를 받아보고 어떤 소식들이 있어서 이렇게 상승을 했는지 알고 안 다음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서 수익까지 내고 그렇게 해야지 여러분들이 이 시장에서 이런 대장주들을 놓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셨죠? 오늘도 딱 그러잖아. 오늘 루닛을 아침 9시에 정확하게 추천을 드렸잖아. 자, 이것도 보세요. 그 기회임을 꼭 내려가 버리면 여러분들 보면은 싸게 좀 추천해 주세요, 두식님. 내가 다 싸게 말해주면 결국은 한두 달도 못 기다리고 다 팔아버리고 왜 안 갑니까? 이러다가 다 팔아버리잖아. 자, 제가 말씀드린 모든 종목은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됐는데, 자, 모든 종목들이 이 안에서 왔다 갔다 할 때 여러분들은 다 팔아버려. 자, 이 안에서 왔다 갔다 한 거 아닙니까? 루닛 정확하게 차트 볼까요? 자, 루닛 차트 한번 쫙 볼게요. 여기 봐봐. 여기를 딱 매물대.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딱 매물대 47,500원 매물대. 자, 이 안에서, 자, 뭐겠어요? 이거는. 이거 이렇게 뛰었다는 건 뭐겠습니까? 생각해봐요. 자, 세력들이 뭘 했냐. 자, 47,500원 아래서 쓸어 담으세요 했겠지. 그래요, 안 그래요? 자, 이 안에서 쓸어 담으라고 한 거 아닙니까? 이 안에서. 자, 이 안에서 47,500원 아래서. 자, 이 안에서 지금 쓸어 담고, 쓸어 담아서 지금 바로 여기서 이제 이 친구들이 봐봐. 거래량이 괜히 이 바닥에서 이렇게 실렸겠어요. 여기는 별로 안 실렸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실린 건 뭐다? 이 안에서는 세력들이 야, 너 이거 좀 사줘. 의뢰가 들어온 거야, 이거. 이 안에서 사라고. 자, 얼마 단가 맞춰서 사달라고 세력들이 의뢰를 할 거 아니에요. 증권사나 뭐 아니면 자기네들 직접 돌리진 않지. 직접 돌리진 않아요, 보통. 그래갖고 이렇게 세력이 사라고 했으니 여기를 뚫을 때 강력하게 상승이 나오겠죠. 예전에 제가 블루엠텍 그랬잖아. 블루엠텍. 이거 이상하다. 블루엠텍이 이거를 이 안에서 쓸어 담으려고 엄청 노력했잖아요. 여기.
여기랑 2만원까지도. 여기 제가 두 군데, 여기 전에는 근데 2만원 아래에서 이렇게 딱 쓸어 담으려고 얘네들이 한 행동을 내가 봤다는 거야. 그러면 두식님 여기서 쓸어 담고 했는데 2만원짜리가 3만원도 못 가고 여기서 내려왔습니다. 그러시는 분들도 있겠죠? <laughs> 맞잖아. 그러면은 여러분들 봐봐. 2만원에서 지금 30%, 40% 수익이 났어요. 일단은 45%까지 수익이 났단 말이야 이게. 그러면 다시 빠질 수 있어 단기간에는. 이게 또 가려면 한 번 더 굴곡을 지금 봐봐. 파동이라는 게 참 중요해요. 자, 여기서 수급이 들어왔고, 자, 여기 큰 수급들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여기도 수급이 들어왔어. 근데 결국은 이 구간이에요, 다. 이게 파동을 크게 만드는 방법이야. 그러니까 이게 다시 올라가면 또 올라가요, 이거는. 거래량 쫙 죽이면서 비만 치료제들 지금 다 이렇게 내려왔잖아. 자, 이것뿐만 아니라 대봉엘에스도 봐봐. 똑같아. 다 이렇게 내려왔어. 이러다가 장대양봉 또 나와버려요. 원래 그래. 자, 그러니까 루닛도 여러분들 이게 지금 계속 이러다가 오늘 큰 상승을 한번 주면서 거래량들이 지금 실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부터는 그 다음은 여기 이제 도전하러 가는 거예요. 이 매물대를 뚫으러. 자, 근데 결국은 이 루닛은 이걸 다 뚫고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반드시 우리가 기억을 해주셔야 돼. 루닛을 기억 못 하시면 여러분들 안 돼요. 루닛이 진짜 총대장주고, 루닛 올라가게 되면 이제 뷰노 이런 것도 지금 이제 조금씩 올라오죠. 뷰노, 딥노이드, JLK 이런 것들 다 따라 올라오는 거야. 자, 항상 대장주가 뭔지 알아야 돼. 루닛이 1등주입니다. 그것만 말씀드릴게요. 제가 1등주 주목하라 그러잖아. SY스틸텍 1등주라고 그러잖아. 1등주는 빠지지도 않아. BHI 원전 1등주 이런 거 안 빠진다고요. 자, 아시겠죠? 그러니까 루닛 여러분들 잘 가지고 가셔서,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정말 루닛을 하든 뭘 하든 우리 공부방에 들어와서 우리 같이 해야 성공할 수가 있어요. 왜 이런 거 다 해주는 그런 곳이 어디 있습니까? 무료잖아, 무료. 무료로 모든 정보와 추천주를 이렇게, 사실은 돈 내고 하더라도 이런 공부방은 없을 거야, 대한민국에. 아셨죠, 여러분들? 자, 오늘 루닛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루닛 계속해서 우리가 지금 저기 그게 나오고 있어. 수익인증 나와 주시고 있어요. 더 많이 올려주시고. 자, 오늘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